여름철이면 생각나는 피서지인 해수욕장. 물놀이를 즐기기 위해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곳인데요. 이곳에서 수많은 피서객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이들이 있습니다. 매 순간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바다를 지키는 사람들. 완도의 해상안전요원 정지현, 박주찬 씨의 이야기입니다. 전남 완도에 위치한 명사십리 해수욕장. 해상안전요원들의 하루는 이른 아침 체조로 시작되는데요. 오늘의 주인공 정지현, 박주찬 씨도 동료 요원들과 함께 체조로 아침을 엽니다.
아, 아침에 이렇게 간단히 구보하고 아침 체조하고 이렇게 아침 조회 시작하고 있습니다.
또 아침 체조하고 일을 시작하면 좀 하루 일과가 좀 어떤가요?
네, 어, 좀 개운하고 그래도 그냥 하다 보면 좀 찌뿌둥하고 막 퍽퍽하고 그런데 다 같이 모여서 이제 파이팅하고 시작하면은 그래도 활기차게 시작하는 기분입니다.
평소 같았으면 이 시간에 잘 안 일어날 시간 아닌가요?
근데 방학 때는 안 일어날 시간이죠. <laughs> 근데 그 늦잠 자는 것보다 되게 기분도 상쾌하고 뛸 때는 힘들어도 뛰고 나서는 기분이 상쾌해서 되게 좋아요.
어제만큼 더울 거야, 오늘이.
체조를 마치고 바로 아침 조회가 시작되는데요.
어제만큼 더울 거니까 다 잘 항상 하듯이 제 컨디션 조절 잘하고 어제 못지않은 또 관광객이 계속 몰려올 거니까 관광객 안전을 위해서 열심히 하루 달려보자. 알았지? 음. 자, 근무자 부를 거야. 일 조 일막로 혜진이 엄주영, 이막로 김우탁 박관원, 오막로 천세경, 도보 박소영. 항상 하던 거잖아. 네. 자, 앉아! 음, 출발!
이곳에서 근무하는 안전요원들은 총 서른두 명, 각자 근무 배치를 받고 현장으로 향하는데요. 박주찬 씨는 감시탑 근무를 맡았습니다.
이막로 근무 투입했습니다.
망원경으로 꼼꼼하게 바다를 주시하는데요.
어, 이 감시탑에서는 이제 미리 어, 관광객들 안전을 위해서 조금 멀리 나간다 싶으면은 미리 제지를 하고 혹시라도 익수자가 발생하면 가장 먼저 상황실에 알리면 무전을 해가지고 상황을 전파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안전 수심을 벗어나는 사람은 없는지, 어린아이들이 보호자와 떨어져 있지는 않는지, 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바다에서 한시라도 눈을 뗄 수 없는데요. 시간이 날 때는 비상 상황을 대비한 훈련도 수시로 진행합니다. 안전요원으로서 몸의 감각을 잃지 않기 위해서겠지요.
지금은 어떤 상황인 거예요?
예, 방금은 언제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몰라가지고 저희끼리 임의로 훈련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실제로 놓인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훈련에 임하시는 거예요?
예, 저, 저희는 항상 실전이라고 생각하면서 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
훈련을 마치고 오니 어느덧 교대할 시간이 되었는데요. 무더운 여름에 좀 더 효율적인 근무를 하기 위해서지요. 육지에서 감시탑 근무로 바쁜 시각, 바다에선 지현 씨가 제트스키 순찰에 나서는데요. 조정 면허 자격증을 취득한 후 해상 안전요원으로 일한 지 이 년째.
살면서 이런 경험을 한다는 거는 정말, 어, 색다른 경험이고 살아가면서 정말 큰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해양 구조원의 뭐 자질이랄까요? 뭐 그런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생명의 소중함인 것 같아요. 나와줄래, 애기야?
그냥 계류해. 거기 괜찮아. 이쪽으로 오니까.
경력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생명을 살리는 사명감을 안고 누구보다 안전요원으로서의 임무를 잘 수행해 나가고 있지요. 한창 근무를 하던 중 제트스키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고장이 자주 나는 편은 아니지만 오늘은 상태가 심상치 않아 보이는데요.
근무하시다 보면 이렇게 제트스키가 고장나는 경우도 좀 있는가 봐요.
네, 뭐 밑에 그 해초 같은 게 있는데 거기 스크류에 빨려서 그러는 경우도 있고, 저 지금 올린 제트는 자꾸 밖에서 점검을 하면은 괜찮은데 바다에만 들어가면은 엔진에 문제가 생긴다 해가지고 그 수리 업체에 보내야 될 것 같아요.
할 수 없이 하던 일을 중단하고 수리를 보내기 전 사전 점검을 해보는데요. 점검을 하던 중 다른 곳에서 근무하던 안전요원으로부터 부상자가 발생했다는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씨케이
어디서 환자가 발생한 거예요?
외관
다 물속에서 뭘 쏘였는가 봐요. 다 모르겠어요, 정확하게.
그럼 이렇게 직접 출동도 하고 하세요?
네.
아, 개말 개말
어느 때보다 위급한 상황인지라 서둘러 현장으로 가보는데요.
그 구급차가 어느 쪽으로 오는지는 아세요?
여기 있어요.
아, 뒤에 있어요? 뒤에 와... 아! 여기 병원 구급차예요? 병원?
예, 지금 바로 병원으로 이송할 거예요.
여기 해상안전이 너무 좋았어요. 여기 너무 교통을 호소하니까.
해수욕장은 바다에 있는 만큼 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안전사고도 많이 일어나는 상황. 바다에서 일어나는 사고 중 쏘이거나 물리는 부상을 입을 경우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기 때문에 환자를 신속히 옮기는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얼마나 걸려요?
어디까지?
그 물에서 노시다가 뭐에 쏘였다고 하시는데 이제 정확하게 뭐에 쏘인지는 모르겠어서 이제 저희도 한번 봐봐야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응급 상황들 그래도 종종 발견, 발생이 하죠.
네, 그렇긴 한데 많지는 않은데 이렇게 가끔 한 번씩 있어서 살짝 당황스러울 때도 있어요.
무사히 오전 일과를 마치고 도보 순찰에 나선 지연 씨와 주찬 씨. 그간 돌아보지 못했던 위험 요소들을 점검하거나 쓰레기를 주우며 바다의 환경까지 책임지고 있는데요.
관광객들이 가끔씩 버리고 간 쓰레기들도 많아가지고 그런 부분은 저희가 치울 수 있을 때 바로바로 치우는 편이에요.
사람들의 안전을 지켜왔던 바쁜 나날을 돌아보니 뿌듯한 순간도 있었습니다.
음, 어린이가 한 명이 물에 빠졌었는데 이제 튜브에서 떨어져가지고 물에 빠졌는데 그 아이를 저희 이제 레스큐 튜브 이용해서 구조했을 때 좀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아이도 고맙다고 해가지고 그때 아, 이런 게 사람 구하는 거구나 싶어가지고 그때 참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구조한 이들의 고맙다는 말 한마디가 큰 힘이 되어 주었지요.
그날 저녁, 한자리에 모여 식사를 하는 안전요원들. 하루 종일 고된 일을 마치고 먹는 밥은 꿀맛인데요. 동료 안전요원의 생일도 함께 축하하며 하루의 노곤함을 풀어봅니다. 안전요원들의 임무는 늦은 시간까지도 계속되는데요. 밤에 일어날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매일같이 비상대기를 하는 것이지요. 고된 하루가 저물고 다음 날 이른 아침 해수욕장에선 지현 씨와 주찬 씨의 생존 수영 강의가 열렸습니다.
물에 빠졌어요. 근데 옆에 아무도 없어.
네.
다 구명조끼를 입고 있어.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살아야 돼요.
어떻게 살아야 될까?
생존 수영 배워가지고요. 떠야 돼요. 생존 수영 배운 것처럼 해요.
그럼 물에 한번 떠 있어 볼까?
네.
가보자. 조금 더 안에 들어가 보자.
구명조끼를 입은 채로 파도에 휩쓸렸을 때를 가정하고 체력 소모를 적게 하면서 체온을 유지하는 방법을 가르쳐 보는데요.
이렇게 줘. 여기 와봐, 여기.
물에서의 안전을 가르치고 해상 안전 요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두 사람에겐 각자의 목표가 있습니다.
물에 아무리 자신이 있어도 물은 절대로 만만한 곳이 아니라고 이야기해주고 싶습니다.
음, 지금 하고 있는 이 안전요원이나 다른 여러 가지 바다에 관련된 일들을 많이 해보고 그것들 이제 기반으로 해서 저는 멋진 해양 경찰이 되고 싶습니다.
망루대에 서고 바다를 누비며 반복되는 생활이 지루할 법도 하지만 이들에게 바다는 하루하루가 새롭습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사람들을 구조해 주었을 때 느꼈던 뿌듯함과 사람의 생명을 지키고자 하는 사명감. 그 마음은 해양경찰이라는 또 다른 꿈을 꾸게 해주었는데요. 바다의 안전을 지키는 숨은 영웅으로 살며 뚜렷한 꿈을 안고 전진하는 정지현, 박주찬 씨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박주찬 씨는 감시탑 근무를 맡았습니다.
이막로 근무 투입했습니다.
망원경으로 꼼꼼하게 바다를 주시하는데요.
어, 이 감시탑에서는 이제 미리 어, 관광객들 안전을 위해서 조금 멀리 나간다 싶으면은 미리 제지를 하고 혹시라도 익수자가 발생하면 가장 먼저 상황실에 알리면 무전을 해가지고 상황을 전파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안전 수심을 벗어나는 사람은 없는지, 어린아이들이 보호자와 떨어져 있지는 않는지, 언... 여름철이면 생각나는 피서지인 해수욕장. 물놀이를 즐기기 위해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곳인데요. 이곳에서 수많은 피서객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이들이 있습니다. 매 순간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바다를 지키는 사람들. 완도의 해상안전요원 정지현, 박주찬 씨의 이야기입니다. 전남 완도에 위치한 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바다에서 한시라도 눈을 뗄 수 없는데요. 시간이 날 때는 비상 상황을 대비한 훈련도 수시로 진행합니다. 안전요원으로서 몸의 감각을 잃지 않기 위해서겠지요.
지금은 어떤 상황인 거예요?
예, 방금은 언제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몰라가지고 저희끼리 임의로 훈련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실제로 놓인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훈련에 임하시는 거예요?
예, 저, 저희는 항상 실전이라고 생각하면서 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
훈련을 마치고 오니 어느덧 교대할 시간이 되었는데요. 무더운
근데 그 늦잠 자는 것보다 되게 기분도 상쾌하고 뛸 때는 힘들어도 뛰고 나서는 기분이 상쾌해서 되게 좋아요.
어제만큼 더울 거야, 오늘이.
체조를 마치고 바로 아침 조회가 시작되는데요.
어제만큼 더울 거니까 자, 잘 항상 하듯이 제 컨디션 조절 잘하고 어제 못지않은 또 관광객이 계속 몰려올 거니까 관광객 안전을 위해서 열심히 하루 달려보자. 알았지? 음. 자, 근무자 부를 거야. 일 조 일막로 혜진이 엄주영, 이막로 김우탁 박관원, 오막로 천세경, 도보 박소영. 항상 하던 거잖아. 네. 자, 앉아! 음, 출발!
이곳에서 근무하는 안전요원들은 총 서른두 명, 각자 근무 배치를 받고 현장으로 향하는데요. 명사십리 해수욕장. 해상 안전요원들의 하루는 이른 아침 체조로 시작되는데요. 오늘의 주인공 정지현, 박주찬 씨도 동료 요원들과 함께 체조로 아침을 엽니다.
아, 아침에 이렇게 간단히 구보하고 아침 체조하고 이렇게 아침 조회 시작하고 있습니다.
또 아침 체조하고 일을 시작하면 좀 하루 일과가 좀 어떤가요?
네, 어, 좀 개운하고 그래도 그냥 하다 보면 좀 찌뿌둥하고 막 퍽퍽하고 그런데 다 같이 모여서 이제 파이팅하고 시작하면은 그래도 활기차게 시작하는 기분입니다.
평소 같았으면 이 시간에 잘 안 일어날 시간 아닌가요?
근데 방학 때는 안 일어날 시간이죠. <laughs>